안녕하세요. 저는 기분좋은 이서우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카페에서 제가 만들어 온 슬라임을 만들어볼 건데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토끼 속안에 토끼.
너무 귀엽다, 봉투도.
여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슬라임이 들어있고요.
와! 서우가 직접 만들어 온 핑크 슬라임.
카드.
이 세계 언니들.
이 세계 언니들이, 이 세계
아이돌 언니들.
아이돌 언니들 카드가 들어있고요.
보여줄게요. 짜잔, 이 세계.
예쁘죠? 파츠들.
여기다.
와.
파츠가 뚜껑이 열렸네요.
맞아. 맞아요. 우리 엄마가, 우리 김비서님이 슬라임 카페를 갔는데요. 토핑을 너무 많이 담았어요.
많이 담으면 좋은 줄 알았어요. 안 다쳐요. 제가 너무 욕심 부렸어요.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어요.
자, 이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꺼내주세요.
여기에 더 있나?
아니, 없어. 다 담았어요.
여기에 우유 파츠가 있고요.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
깨깨. 저는 이 파츠를 너무 좋아해요.
가까이서 보여줄까요? 짱 귀여운 거?
짱 귀여워요.
짜잔.
실제로 보면 진짜 귀여워요.
굉장히 영롱합니다.
맞아.
네.
실제로 보면
깨깨깨깨깨깨.
진짜 귀여워요.
맞아요.
여기에 스펀지가 한 개 들어있고요.
열어주세요.
핑크색 슬라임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여기에 금이 갔어요.
<laughs> 금 갔어?
응.
오, 진짜네?
그래서 테이프 붙였어.
아. 와.
슬라임이 들어있고요.
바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풍? 근데 너무 굳은 거 아니야? 바풍 될까요?
눌러.
한번 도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오, 오,
아, 제가 안 보여요.
야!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소리 좋아.
소리가 너무 좋아. 팡팡 터지는 소리. 반죽을 잘해주세요.
언제까지 날아가는 거야?
줄넘기 하세요.
아, 손에 붙었어.
다시 도전.
다시 정리해주고요.
이번엔 성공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방울방울.
피로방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붙었다.
아, 너무 멀리 가지 마. 자, 시작.
이렇게 혼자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수 있어요.
<laughs> 등짝 스매싱입니다. 자, 눌려주세요. 아, 너무 잡아당겼다. 여기 양쪽으로. 조금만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슬라임 카페에서는 서우 되게 잘했는데.
맞아. 그런데 우리 김지사랑 우리 아빠가 다 똥손이었어요.
실패, 실패. 엄마는 잘 못합니다.
이게 굳어가지고 바풍이 잘 안 되나 봐요.
저희 집엔 글리세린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사요. 아, 근데 그래서
다시 도전.
어린이 여러분들, 이거 혼자 너무 넓은 슬라임 하면 옷에 묻을 수 있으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영상 보는 걸로 만족하기 약속!
약속!
언니들
마지막 시도하고 안 되면 요거 이제 파츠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포카 이쁘죠? 여기에 빼빼로라고 써있어요.
빼빼로에 들어있었어.
앙. 한번 바풍해볼게요.
네.
안 되면 파츠 넣을게요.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시도. 제발 성공하기를.
깨깨깨. 귀여워. 실제로 보면 진짜 귀엽습니다.
맞아요. 너무 넓게 피지 말고 적당하게.
이제
파츠, 파츠. <laughs> 넘어가, 넘어가. 예쁜 파츠로 장식해주세요.
네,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넹.
여기에 이세계 아이돌이죠. 이세계 아이돌 포카를 넣고요. 이제 원하는 파츠로 꾸며줄 건데요. 그런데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하리보. 냥냥냥. 아, 먹지 마세요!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파츠예요. 이게 먹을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방구, 구슬. 구슬을 여기 넣어야지.
슬라임 포카 만드는 거예요? 예쁜 이런 거. 이거 예쁘다. 요거 예쁘지 않나요? 색깔이 너무 예쁜데?
한번 꽂아볼까요?
네.
초록색. 이제 한번 예쁜 색깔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을 넣어주고.
여기 좀 이거 다 넣고 하기 쉽게, 찾기 쉽게.
우와! 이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이 꽃도 너무 예쁘다. 요거.
스티커 같죠?
이런 하트도 어때? 하트.
하트가 있어요. 그리고
하트도 있고 별 없나?
여기 영어도 있어요. 여기에 포도 같은 것도 있고.
있다. 별.
하리보.
빨간 별도 있다.
예쁘다.
예쁘다.
어린이 여러분들 이거 곰돌이 모양들 이거 젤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린이 여러분들 이거를 주의하고 컸을 때 만지도록 해요. 그리고 배우고 만져야 돼요.
<laughs>
이거 삼킬 수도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꼭 약속해 주시기 바래요.
네. 근데 서우도 어린이 아닌가요? <laughs> 알겠어요.
하지마! 그럼 냥냥 편지한다.
알겠어요.
하트. 빨간색 하트를 꽂아보겠습니다. 이제 포도 같은 거를 꽂아볼게요. 그런데 제가 99살이면 제가 7살이 되거든요.
와, 7살 언니 되네요. 7살 언니?
네, 7살 언니가 돼요.
축하해요.
<laughs>
서우가 안 보이잖아. <laughs> 화면에서 도망가지 말라고요. 여기 앞에 보여주세요. <laughs> 어떡해.
아, 하트들이 도망갔다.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은 대청소를 만당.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맞아, 슬라임 카페에서 그거 만들면 진짜 재밌어요. 그런데 이거는 아이스, 이거는 뭐 진짜 먹으면 안 돼요?
네. 이제 끝났습니까?
5살 어린이들은 조심하세요.
5살.
이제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게 은근 잘 끊어져요. 언제까지 넘어간 거야? 오! 야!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긴데? <laughs>
헷갈리.
헷갈리. 그래. 이렇게. 어차피 괜찮아. 다 떨어지니까.
아, 너무 많이 했다.
자, 인사해주세요. <clears throat>
안녕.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슬라임 아니. 이제 촬영이 끝났으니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자 여러분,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이제 예쁜 서우는 촬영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